아니 원래 11월은 대방어 철도 아닌데 벌써부터 기름 찼다고 난리더라고요. 온 세상에 지금 나만 빼고 방어를 먹나 싶을 정도로 방어를 많이 먹더라고요. 확인해보기에 특대방어 한 마리 구했고요. 근데 대방어를 가장 맛있게 먹는 방법은 뭐냐? 바로 남의 집에서 먹는 거죠. 대방어가 비싸잖아요. 근데 직접 떠먹으면 훨씬 싸요. 근데 비늘도 크고 내장도 크고 뼈가 진짜 없어요.
어차피 저희 집 아니잖아요?
뭐 어쨌든 방어는 맛있게 먹으려면 뭐가 필요하냐? 첫 번째로 되게 뻔한 얘기지만 키친타올 수분을 되게 잘 잡아야 돼요. 수분 못 잡으면 비리맛도 올라오고 이 맛도 좀 연하고 밍밍해져가지고 가뜩이나 방어는 살맛이 그렇게 진한 녀석은 아닌데 더 맛없게 만들어버리는 거죠.
와, 빵 지리는데?
그리고 두 번째는 바로 염분이에요. 염분. 짜야 된다는 거죠. 방어만 그냥 먹잖아요. 생각보다 맛없을걸요? 왜냐?
방어가 기름지기 때문에 싱거우면 되게 느끼하고 비리다고 느끼거든요, 사람이.
그래서 오늘의 비장의 킥! 방어 먹을 때 좋은 김소스 하나 보여드릴게요. 김은 타지 않게 나이스하게 구워주고요. 믹서기에 김 내장, 참깨, 참기름 한 컵, 맛소금, 회간장, 미림 이렇게 넣고 완전 묽어질 때까지 계속 갈아주면
이런 식으로 완전 까매질 때까지.
짭짤 고소한 김 오일 소스 완성인데,
와, 개맛있어.
이 느끼함을 뾰족하게 잡아주는 게 바로 우메보시. 상큼한 매실절임으로 마무리해주면 맛있는 대방어회 완성이죠. 아, 이게 바로 떠서 먹으니까 아삭하면서 기름진 맛이 그냥.
와.
아, 근데 역시 생선은 다 좋은데 뒤처리가 너무 귀찮아요. 뭐 제가 할 건 아니니까.
가자, 가자. 씨발로. 뭐야, 이거. 하나. 어우씨, 왜 이렇게 길어?
정말 풀 오토! 음식물 처리기의 끝판왕 미닉스가 해냈다. 더 플렌더 맥스 1리터나 업그레이드된 용량, 업그레이드된 블레이드로 더 강력해진 분쇄력, 중간에 투입해도 최적의 시간으로 맞춤 작동, 초고온 건조와 3중 센서로 처리 시간 완전 단축, 더욱 완벽해진 미닉스 더 플렌더 맥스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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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대방어라고?
딱 지금만 특가 세일 중이니까 꼭 한번 장만해보세요. 미닉스, 아 진짜 써보세요.